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벡스가 기갑단의 침공을 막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알아볼 새로운 무기는 전시장에서 얻을 수 있는 충신이라는 저격소총입니다.
녀석들이 여기서 뭘 하는지.
현재 그 질문에 대한 가능성들을 계산하고 있어요.
충신은 적응형 프레임의 저격소총으로서 다른 적응형 저격소총과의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은 아니지만 높은 조준 지연과 준수한 반동 방향을 가지고 있고 종합 스탯도 높은 수준으로 다른 저격소총에 비교해서 꿀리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조만간 결과가 나오겠죠.
다른 적응형 프레임과 비교입니다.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적응형 프레임 중에는 종합 스탯의 높은 쪽에 속하며 조준 지연과 반동 방향도 꽤 좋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격총은 피브이에서 샷건에 밀려 이 순위이지만 정확하게 약점을 타격한다면 샷건과 마찬가지로 높은 디피에스를 뽑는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저 친구는 얼핏 사냥꾼 같이 생겼네요.
사령관이 시간이 흐르면서 벡스 기갑체에 상당한 피해를 끼친 정예 기갑단 사이온, 카르겐이에요.
단지 약점을 쏘는 난이도만 제외한다면 말입니다. 충신에는 다음과 같은 퍽이 붙습니다.
좋지 않네요.
다른 저격총과 비교했을 때 특별한 것은 없는데요. 한 가지 특징점은 빠른 무장과 스냅샷 조준경이 같이 붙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중의 유무입니다.
주로 벡스 시설을 목표로
자, 이제 피브이에서 추천 퍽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하지만 추천 퍽이 정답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추천 퍽으로는 화살촉 브레이크, 전술 탄창, 야전 준비, 정밀한 환불입니다.
소식이 있어요. 나쁜 소식도 있고요.
좋은 소식 먼저 말해봐요.
벡스의 말에 따르면 카르겐이 그 지역 벡스 관문 네트워크를 거의 점령했다고 해요.
걸작은 안정성입니다. 전술 탄창으로 탄창 사이즈를 늘리고 정밀한 환불로 탄을 돌려받아 리로드 전에 쓸 수 있는 탄을 늘려줍니다.
몇 분 내로 벡스의 기갑단 파견대가 나타날 것 같네요.
저기 좋은 소식 먼저 말해달라니까요.
야전 준비로 부족한 리로드를 보충해줍니다.
지금 했잖아요.
대체 퍽으로는 총열을 솔직히 어느 것이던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상 사거리를 올려주는 퍽들은 추천하지 않으며 기호에 따라 맞는 총열을 고르셔도 무관합니다. 두 번째는 부가탄창 정도가 적당한 듯합니다. 세 번째는 집중이나 스냅샷 조준경 정도를 추천해드립니다.
카르겐이 벡스 건축물을 조작하는 솜씨가 위험할 만큼 발전하고 있어요.
이것도 야전 준비를 추천했지만 집중도 엄청 좋은 퍽입니다.
그를 붙잡으면 케이비한테 좀 가르쳐주라고 해야겠어요.
네 번째는 차분한 심호흡 정도가 괜찮고 위에는 정밀한 환불을 추천했지만 심호흡 후 첫발이 강력해지는 차분한 심호흡도 꽤 좋은 퍽에 속합니다. 다음은 피브이피의 추천 퍽입니다. 화살촉 브레이크, 나팔 탄창, 스냅샷 조준경, 빠른 무장입니다. 걸작은 안정성입니다.
대체할 perk으로는 첫 번째는 새로운 홈 총열 정도가 괜찮을 듯 싶습니다. 두 번째는 솔직히 뭐든 괜찮습니다. 사거리가 필요하면 정밀 조준을 찍으시고 다른 대체할 곳이 필요하면 그쪽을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기호에 따라 맡기겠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솔직히 말할 필요가 없는 두 가지의 perk인데요. 세 번째를 꼭 다는 걸 추천해 드리자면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집중입니다. 집중은 설명으로는 이 무기로 잠깐 동안 조준하면 반동이 감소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 perk은 flinching 효과를 매우 효과적으로 감소시켜주는 perk이며 발동하기까지 일, 이 초 사이의 시간이 있지만 flinching 감소가 피브이피에 얼만큼 도움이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네 번째는 이동표적 정도가 괜찮을 듯 싶습니다. 자, 이것으로 저격소총인 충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꼭 적응형 프레임으로서만 좋은 총기가 아니라 모든 sniper rifle 중에서도 꽤 좋은 축에 속하는 충신은 피브이이던 피브이피던 상당히 좋은 저격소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시장 아이템으로 farming도 쉽고 평소에 좋은 저격총에 목말라 계셨던 분들은 꼭 farming해서 장만해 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나 질문사항들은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잘하셨습니다, 함장님. 이번 과제를 오십 퍼센트 완료하셨습니다.